광속 우주선을 타고 가면 우주의 길이는 제로가 됩니다. 100억 광년 거리도 광속 우주선은 즉시 도달하게 되는데 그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를 이해하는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모든 관측자는 자신의 정지해 있고 상대가 움직이는 것으로 관측합니다. 지구는 총알의 200배 속도로 움직이지만 지구의 우리는 지구가 정지해 있는 것처럼 느끼는 것도 이와 같은 원인입니다. 둘째는 관측자가 볼 때 움직이는 상대는 길이가 줄어들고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것으로 관측됩니다. 광속으로 진행하는 우주선이 바깥 세상을 볼 때 세상이 다가오고 세상의 길이가 제로가 되고 세상의 시간이 정지한 것으로 관측됩니다. 뒷부분에서 공식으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주선 밖의 관찰자 입장에서 우주선을 볼 때 우주선 속도가 빨라지니 우주선의 길이가 짧아지고 우주선 안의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우주선이 강속이 되면 우주선 길이는 더 짧아지고 우주선 안의 시간이 흐르지 않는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그러나 내 시계로는 이 우주선은 100억 광년 별까지 100억 년이 걸리는 것으로 그렇게 관측이 됩니다. 우주선 안의 비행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주선은 정지해 있고 바깥 세상이 다가오는 것으로 관측을 하게 됩니다. 우주선의 속도를 높이니 우주의 거리가 점점 짧아지는 것으로 관측하게 되는 것입니다. 점점 더 속도를 높여서 광속에 가까워지면 우주선은 정지했고 바깥 세상이 광속으로 다가오는 것으로 느끼게 되고, 우주가 광속으로 다가오니 우주의 거리가 짧아져서 우주의 거리가 제로가 되는 것으로 관측이 되고, 따라서 우리가 가야 할 거리가 제로가 되는 것입니다. 지구 대기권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물질이 길이가 짧아지고 시간이 느려지는 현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에서 날아오는 작은 입자가 대기권의 공기 입자와 충돌하면 뮤온이라는 입자가 생성됩니다. 뮤온은 빠른 속도로 이동하지만 수명이 대단히 짧아 이동거리가 짧습니다. 이 그림으로 자세히 살펴보면 뮤온은 0.998c 속도로 이동하지만 수명이 2.2 microsecond이기 때문에 이동거리는 600m, 여기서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기권 길이가 10,000m 정도 되는데 10,000m 길이의 지표면까지 도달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현상이 시간지연, 길이단축 효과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표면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 미온을 바라봤을 때 요 특수상대성 이론 공식을 적용하게 되면 여기 광속이고 미온의 속도입니다. 이렇게 해서 미온이 2.2 microsecond 수명이지만 지표면에서 봤을 때는 34.8 microsecond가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실제 수명은 2.2 microsecond지만 지표면에서 관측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34.8 microsecond 생존하는 것으로 이해가 되고 속도가 이 정도니까 곱하게 되면 10,000m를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표면에 미온이 관측이 되는 것입니다. 미온 입장에서 봤을 때는 미온 입장에서는 지구가 미온으로 다가오는 것을 느끼겠죠. 그래서 다가오는 움직이는 물체는 거리가 짧아집니다. 이 거리가 10,000m가 아니라 여기에서 계산해 보면 600m로 관측됩니다. 그래서 미온 입장에서는 자신은 2.2 microsecond의 수명 동안에 600m를 이동했다 이렇게 보이지만 밖에서 봤을 때는 10,000m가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미온을 살펴봤는데요. 속도가 더 높아지면 이런 현상은 더 극적으로 나타나고 우주선이 빛의 속도에 이르면 우주의 시간이 정지되고 우주의 거리가 0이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아무리 먼 거리라도 우주 왕복선이 광속으로 간다면 순식간에 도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